So we sing and dance, never think about tomorrow, what it brings. For now, we're living in the moment. So won't you take a chance? We're moving with the future in our hands. So now, we're living for the moment.
어제 그 뭐지? 어제 출근을 했는데 어, 시동을 딱 켰다요. 근데 메다기가 하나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전원이. 그래갖고 어, 이거 뭐지? 그래갖고 라이트도 켜지도 않은데 라이트가 자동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래 작동되는 게 라이트, 그냥 라이트가 꺼져 있는데도 시동 걸리니까 자, 자기가 자동적으로 켜지더라고요. 그리고 미등, 그리고 와이퍼 말고는 작동이 하나도 안 돼요. 메다방이 아무것도 안 들어오고, 그리고 뭐 창문도 안 열리고 깜빡이도 안 되고, 어, 일은 해야 되는데 시동은 걸리고, 광명점까지는 어떻게 조심해서 갔다 오고 뒷배 차는 뺐어요. 뭐 삼축이고 아무것도 안, 작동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어, 만 긴급 센터에 전화를 해보니까 어, 아마도 배터리 옆에 전선이 있는데, 그 전선 휴즈 달린 전선이 있는데, 어, 그게 아마 휴즈가 나갔거나, 음, 전, 어, 전선이 끊어졌을 수도 있, 끊어졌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찾아보다가, 아, 찾아보는데 갑자기 배터리 카바를 열고 찾아보려고 딱 했는데 갑자기 연기가 모락모락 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우, 놀래가지고 그냥 거기서 멈추고 센터 가서 정비를 해보니까, 예, 거기에 단선이 두 군데인가 잘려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막 쇼트가 나면서, 어, 만차들이 거기가 단선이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만차, 그러니까 그냥 전선이 한 네 가닥인가 이렇게 꽈여, 꽈져 있어요. 하얀, 하얀 전선으로. 근데 딱 봐도 잘 끊어지게 돼 있더라고요. 오늘은 거기를, 어, 그냥 테이프로 감아 놓으시면 좀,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거 끊어지는 거 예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가 잘 끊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다행인 게 이제 연결을 하고 휴즈가 하나가 나가 있더라고요. 휴즈 끼고 작동이 되면 다행인데, 만약에 이게 쇼트가 나면서, 어, 컴퓨터 제트비알이라고 하죠. 그게 탔으면은 그게 부품값만 삼백, 아, 삼백 정도 하는, 하는 것 같아요. 그거 교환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어, 컴퓨터까지는, 어, 문제가 되지 않아 가지고, 예, 어제 그렇게 수리를 하고 오늘 이렇게 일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 영상은 또 고장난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뭐 하도 그냥 차 고장나는 영상만 올리기도 그렇고 그래갖고 안, 안 올렸거든요. 그래갖고 그냥
안녕하세요. 아, 지금은 여기 서이천에 고기 상차로 왔습니다. 눌러갖고 발판을 대주면 이제 지게차가 올라가서, 어, 지게차가 들어가서 상차를 합니다. 타더라. 내려가자 이제. 오케이. 안녕하세요. 온도를 측정해줘요. 온도 영 점 이 도, 이 도가 나오죠. 이 도. 네, 오케이. 이 도, 오케이. 이제 지게차가 올라와서 상차를 하게 됩니다. 음, 저는 이제 여기 서류, 서류를 가져서, 아, 가면 됩니다. 아, 커피. 여기는 모닝커피. 이제 오백 원 남았네. 자, 음, 지게차 충전 중이죠. 배터리가 이만큼 있습니다. 엄청 많죠? 전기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배터리가 엄청 많습니다. 네, 이제는 날씨가 많이 더워져 가지고, 어, 어, 얘네, 이거 상차하기 전에 예냉을 미리 해줘야 돼요. 어, 온도가 좀 내려가게. 예, 그 미리, 어, 전원을 온 시켜줍니다. 어, 옆에는 볼, 어, 볼보, 어, 볼보 오백 마력. 예, 장거리 뛰시는 분들이, 어, 새벽에 오셔갖고 지금 주무시고 계십니다. 저희는 정양산업이라고 하고요. 음, 여기는 이제 수입고기, 수입 소고기, 뭐 수입 삼겹살을, 어, 저장해두는 아, 냉장 냉동 창고입니다. 아, 냉동기가 켜졌습니다. 상차하는 데는 한 십 분? 십 분에서 시, 아, 십 분이면 상차가 끝나요. 지게차가 들어가서 들어갔다 나왔다 상차를 하기 때문에 상차는 빠릅니다. 네. 냉장 돌아가는 소리가 요란하죠? 음. 아, 저는 오늘은, 어, 아, 아, 한 시 반, 한 시 반 하남점 갔다가, 어, 평택 내려가서 냉동 샤시를 바꿔 차고 여기 정양산업에 왔습니다. 그래갖고 여기서 상차를 하고, 어, 서평택으로 내려가면 오늘 일은 마무리됩니다. 음. 그리고, 어, 오늘 저녁에는 의정부 첫차 열한 시 차 갔다가 평택 복귀해서, 어, 송도점 두 시 반 착으로 송도점을 가면 됩니다. 어, 지금 상차하고 있나? 한번 가볼게요. 상차를 하고 계시겠다. 아, 음, 지금 팔레트가 상차가 됐습니다. 아, 시원해. 네, 지금 상차 중이죠. 상차. 지금 열심히 상차를 하고 계십니다. 네, 여기는 서이천의 아침입니다. 아침 풍경이고요. 네, 이렇게 산 속에 위치하고 있는 창고고요. 이렇게 소나무도 있고 이쁘죠? 네, 날씨는 조금 흐린데 공기는 좋습니다. 공기는 맑고요. 깔끔하게 접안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어, 며칠 전에 여기 갈꿈이 형님이 오셔서, 어, 하차를 하고 가신 곳이죠. 음. 아이고, 좀 있으면 상차가 끝날 겁니다. 상차 중인 만돌이. 상차가 다 끝났나?
아, 이제 상차 중이구나. 자, 상차가 해갑니다. 에, 이제 상차가 다 끝나갑니다. 한 팔레트, 두 팔레트, 셋, 넷, 다 한 다섯 팔레트만 상차하면 끝납니다. 네, 저는, 야, 이거는 뭐냐면 이거, 아, 서스 올려주는 거예요. 독고, 어, 독고 높이 맞추려고 지금 서스를, 에어 서스를 내려놓은 상태고요. 어, 저는 이제 평택으로 출발을 할게요. 어, 칠 도로 내려가고 있죠. 네, 평택으로, 어, 출발을 하겠습니다. 아이차. 하, 지금 몇 시니? 지금 여섯 시 사십육 분이네요. 시동 스타트. 오케이. 아, 에어가 다 빠져있죠? 아, 에어 게이지인데 다 빠져있죠? 아, 시동을 좀 걸어두면 에어가 찹니다. 아, 지금 기름이 딱 가운데 있네요. 내일, 내일 출, 어, 의정부점 가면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기름을. 여기가, 아, 내리막길인데 조금 코너가 세죠. 코너도 세고 내리막길도 세고. 이게 지금 나무를 다, 아이고, 나무, 나무, 나무. 네, 짜잔. 아, 사실은 지금 평택을 가서 집을 갔다 내려올까 아니면 찜질방에서 그냥 푹 잘까 고민 중입니다. 지금 요즘에 잠을 잘 못 자고 지금 너무 피곤해요. 아, 뭐 평택 한번 도착해서, 아, 컨디션 한번 보고, 음, 서울을 올라갈지 찜질방을 갈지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안녕. 어, 출발.